안녕하세요 여러분, 장혜일 강도사이고요. 오늘 매일 성경 큐티 본문은 에스겔 삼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이제 때로 우리에게 힘든 상황을 주실 때가 있는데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아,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의지하고 바라봐야 할 대상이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시는 거구나 라는 그러한 생각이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루살렘 성의 함락 소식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지는 그러한 내용인데요. 아마도 이 소식을 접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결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아주 강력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자, 그럼 그렇게 그들이 전혀 믿으려 하지 않았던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가 실제로 이루어졌다면 어떤 행동을 취하는 게 올바른 자세인 걸까요? 네, 그렇죠. 곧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동안 잘못되었던 행동들을 돌이키는 게 그들이 취해야 할 올바른 자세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죠? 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은 곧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은 한 사람이었을 때 이 땅을 기업으로 받았으니까 지금 숫자가 더 많은 우리들은 반드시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거야 라는 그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laughs> 정신을 못 차린 거죠. 그 정도 하나님 앞에 깨졌으면 이젠 정신 차릴 법도 한데, 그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기 동족들을 믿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사이에 내가 그 남아있는 모든 유대인들마저 싹 다 쓸어버릴 것이다. 예, 아주 그냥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십구 절 마지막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그들을 정말 완전히 없애버리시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 여호와이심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그렇게 무시무시한 일을 내리신다는 거죠.
아마 이 말씀을 묵상하시는 다른 분들은 그래도 좀 하나님이 너무 하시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우리 역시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일 때가 많다는 것을 네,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 그리고 남아있던 자신들의 동족을 믿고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들 역시도 무엇인가 내가 의지하거나 또 기댈 수 있는 것들, 그게 뭐 통장에 쌓여있는 돈일 수 있고요. 내 어떤 신체적 능력이나 건강일 수 있고요. 또 뛰어난 지식이나 경험일 수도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아가기보단 네, 그것들에 더 의지하며 끝까지 나의 죄악된 모습을 돌이키려 하지 않을 때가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들을 아주 그냥 처참하게 박살내 버리실 텐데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뭐라고요? 아, 지금 하나님이 나 깨닫게 해 주시려고 이러시는 거구나. 내가 진정 의지하고 바라보아야 할 대상은 내가 소유했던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깨닫게 해 주시려고 지금 이러시는 거구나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 뭐 물론 그렇게 되기 전에 깨닫고 돌아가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래도 늦게나마 깨닫고 돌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큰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니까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네, 성도님들, 오늘 하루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려고 또 더 깊이 나아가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귀한 하루 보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